칼 바르트와 칼빈의 교회론 비교, 개혁주의와 신정통주의의 만남. 칼 바르트와 칼빈은 모두 개신교 신학의 중요한 인물이지만 시대적 배경과 신학적 관심사가 달라 교회론에 있어서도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칼빈의 교회론 말씀과 성례전 중심의 교회. 말씀의 교회. 칼빈은 교회를 말씀의 공동체로 보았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교회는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신자들의 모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성례전의 중요성. 칼빈은 세례와 성찬을 교회의 두 가지 표지로 보았습니다. 성례전은 보이지 않는 교회의 가시적인 표현이며 신자들의 믿음을 강화하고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한다고 믿었습니다. 교회의 사회적 책임. 칼빈은 교회가 단순히 개인의 영적 경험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사회 정의를 실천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칼 바르트의 교회론 역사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계시. 역사적 예수. 바르트는 교회를 역사적 예수의 몸으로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이며 교회는 이러한 계시를 세상에 증거하는 공동체라고 강조했습니다. 교회의 사회적 참여. 바르트는 교회가 사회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교회의 다양성. 바르트는 교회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강조했습니다. 결론. 칼빈과 바르트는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에 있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칼빈은 교회를 더욱 개인적인 신앙 공동체로 보는 경향이 있고, 바르트는 교회를 사회와 더욱 긴밀하게 연결된 존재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칼빈의 교회론은 개혁주의 신학의 기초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칼 바르트의 교회론은 20세기 신학에 큰 영향을 미치면서 교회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두 신학자의 교회론을 비교하는 것은 교회의 본질과 역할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